네, 여러분, 네, 정치 질서의 동요와 무신 정권 관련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질문 하나 여러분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한번 자료를 한번 보고요. 이렇게 자료를 보면요, 굉장히 독특한 특징 하나지가 좀 눈에 띄입니다. 어떤 부분이 가장 독특한지, 왜 이런 결혼 방식이 채택이 됐는지, 네, 잠깐 여러분 한번 속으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네, 좋습니다. 네, 이제 고려가 점점 어, 이런 사회가 점점 이제 지나가면서 고려에는 이제 지배 계층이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기존의 우리 호족과 같은 지배 계층들이요, 점점 가문을 이뤄서 가문이 계속해서 이제 강력한 권력을 행사하는 문벌 귀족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문벌 귀족. 이 문벌 귀족의 이제 극강이 바로 이제 이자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이자겸의 우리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부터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이자겸의 할아버지인 이자연 같은 경우는요, 이 문종에게 세 명의 왕비를 어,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세 명의 딸이나 문종에게 시집을 가죠. 그러니까 문종의 장인이 되고요. 이 이자연의 딸인 이호, 이예, 이석, 이정, 아 딸이 아니군요. 이자연의 아들인 이 세 사람, 네 사람도 전부 다 이렇게 왕실에 시집을 보내고요. 이 헌종의 외할아버지가 되는 셈이죠. 이자연 같은 경우. 이 이자 더 이제 심한 거는요. 이자연의 손자인 이자겸 같은 경우는요, 아예 자신의 첫 번째 딸을 이 예종에게 시집을 보냈고요. 그리고 자기의 또 다른 둘째 딸, 셋째 딸을요, 그 예종의 아들인 인종에게 시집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 인종은 자기의 뭐랄까요, 이모들, 이모들하고 지금 결혼을 한 상황입니다. 네, 이자겸이 이제 속해 있던 이제 이씨가 경원 이씨라고 해서 지금의 인천을 기반으로 하는 세력들이거든요. 이 인천에 있는 경원 이씨와 왕실이 이런 식으로 혼인관계를 맺은 거예요. 왜 이런 혼인관계를 맺었을까요? 당연히 이제 문벌귀족으로서의 권력을 계속해서 행사하기 위해서는 왕실과 사돈관계를 맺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요. 이런 사돈관계를 통해서 강력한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고 문벌귀족 중에 가장 높은 위치에 자리를 할 수 있었죠. 네, 선생님은 뭐 고려 문벌귀족의 막장으로서의 이자겸의 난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어느 날 이자겸이 이제 이걸로 더 이상 성에 차지 않은 겁니다. 자기의 딸이 이제 왕의 비고요. 그다음에 자기의 또 다른 둘째 딸, 셋째 딸들이 역시 왕의 비니까 왕은 이자겸 입장에서는 자기의 뭐랄까, 음, 뭐랄까요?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외손자? <laughs> 외손자? 외손자면서 왕이 뭐 이렇게 뭐 그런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왕 위에 왕이 되는 거죠. 우습지, 이자겸 입장에서는. 예. 자기 밑에 있는 외손자 꼬맹이가 이제 왕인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고려사에 있는 기록을 보면요. 이자겸은 스스로 국공이 되어 똑같은 대우를 받거나 인수저희라고 부르게 했다. 그리고 마음대로 통, 토지 빼앗고 마음대로 네, 자기 마음대로 한 거죠. 네, 이러다 보니까 당시 이제 왕이었던 인종이 할아버지인 이자겸을 공격을 합니다. 아니 할배, 지금 이게 말이 돼요? 막 이러면서 이자, 인종이 이자겸의 사돈으로 척준경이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고려 최고의 무장이라고 불리는 사람인데 무력이 구십구 소워드 마스터인 이 척준경을 은밀히 불러서 야 척준경아, 너 이제 이자겸이랑 놀지 말고 나랑 같이 해서 이자겸 물리치고 네가 최고의 관-, 권력자가 돼보자. 이렇게 해서 이자겸을 이제 물리치게 됩니다. 물론 인종은요, 이자겸이 그래도 자기 외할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죽이지는 못하고요, 이제 멀리 유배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일화를 통해서 이제 나타나게 된 이야기가 여러분 이제 잘 아는 생선 굴비. 그럼 굴비가 왜 이름이 굴비라고 이제 보내졌는지 아나? 네. 그럼 굴비라는 건 이제 뭐냐면 이제 굴알 굴자, 그러니까 굴, 굴했다, 뭔가 불굴의 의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불굴이라는 거는 굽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굴비라는 거는 굽어지지 않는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자겸이 이제 막상 이제 유배를 간 곳이 바로 지금 우리가 아는 전라남도 영광입니다. 전라남도 영광, 영광 유배를 갔는데 그 영광하면 이제 유명한 게 뭐예요? 바로 법성포 굴비죠. 네, 이 영광에 가가지고 이자겸이 이를 갈고 있었겠지. 아니 이 손자놈이 나를 쫓아냈어 이러면서 이를 갈면서 영광에서 굴비를 잡아다가 왕한테 바치는 겁니다. 바치면서 이자겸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이 굴비를 너한테 보낼 망정 나는 구워지지 않았다. 나는 너의 할아버지, 외할아버지고 나는 권력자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게 굴비의 이름의 유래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도 현재까지 남아 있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죠. 이렇게 이자겸의 난이 천백이십육 년경에 이제 있었고요. 그 다음이 우리 이제 서경천도 운동인데 약 십 년 후에 일어난 일인데요. 음. 이제 이것도 문벌 귀족 세력과 그 문벌 귀족을 대체하려는 지방에 특히 서경을 중시하는 서경 세력이 이제 싸운 이야기다라고 보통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인종 같은 경우는요, 어, 이 사람 굉장히 이제 독특한 캐릭터였어요. 이 사람 굉장히 좀 우유부단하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인데 이자겸한테 휘달리다 보니까 그 이후에도 어, 독자적으로 이제 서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다른 세력들에 굉장히 의지하게 되는데 특히 이제 평양, 서경 지역에 있던 우리 묘청이라는 아저씨가 있습니다. 우리 스님인데 굉장히 묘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인종한테 와가지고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개판이고 이자겸의 난 일어나고 이제 위에 있는 여진이니 거란이니 이런 애들이 자꾸 우리나라를 넘보는 이유는 수도가 개경이어서 그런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풍수지리설에 의하면 어떤 지역의 입지가 좋으면 그 후손들이 크게 잘 되고 입지가 좋지 않으면 그 후손들이 망한다 이거잖아요. 이 사람 묘청은 풍수지리설을 들고 와서 개경은 이미 쇠하였으니 이제 서경으로 옮겨야지 나라가 번성하고 주변에 있는 외국들을 물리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당시 이 입장을 두고 두 개 세력으로 나누게 돼요. 하나가 서경 세력, 하나가 개경 세력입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 예전에도 우리나라 수도를 이제 노무현 정권 때 뭐 이렇게 충청도로 옮긴다 이런 이야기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이거에 대해서 문제 삼을 사람이 누굴까요? 네, 당연히 수도에 살던 사람이겠죠. 서울에 사는 사람들. 왜냐면 수도를 옮겨버리면 집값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이런 이유로 당시 서경으로 수도를 옮기자는 세력에 대항해서 개경에 있던 세력들이 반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서경 세력으로 묘청, 정지상, 그리고 윤원이라는 인물도 있는데 윤원이 우리 다음 시간에 공부할 어, 윤관의 아들입니다. 윤관, 동북구성을 세워서 여진족을 이제 정벌했던 윤관의 아들인데 그 윤원이 같은 서경 세력이 있고요. 반대로 김부식 같은 개경 세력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당연히 풍수지리설 또는 불교, 이 사람 김부식은 경주 김씨 유학자죠. 네, 유교 사상에 입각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이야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니 묘청아, 그 풍수지리설이 말이 돼? 불교가 지금 말이 돼? 어, 좀 말이 되는 소리래. 개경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괜찮은 도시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당연히 이제 서경을 강조하다 보니까 고구려를 강조했고, 이 김부식은 신라 경주 김씨죠. 신라를 강조했고, 북진 정책을 이제 옮겨가지고 여진을 치자는 거니까 북진 정책을 강조하게 되고, 반대로 얘네는 옮기지 말고 여진의 여러 가지 요구도 수용하자라고 주장하다 보니까 금의 사대 요구를 수용하게 됩니다. 어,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 왕이 이 묘청의 말을 믿고 이제 수도를 옮기려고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 김부식 이야기 들어보니까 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온적으로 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묘청이 빡친 거예요. 묘청이 빡쳐서 그래서 이 서경을 중심으로 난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서경천도 운동이고요. 아예 그래서 나라를 국호를 대위라고 이제 만들고요. 연호도 만들고 군대 이름도 이렇게 정해가지고 대화궁이라는 궁성, 지금 이렇게 흔적이 남아있죠. 여기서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이 서경 지역, 이 북방 지역 천리장성 아래쪽에 있는 이렇게 많은 이제 지역들이 호응을 하게 돼서 굉장히 크게 어, 민심이 이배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이제 김부식이 나타나가지고 군사를 이끌고 가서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세력들을 짓밟고요. 이 묘청 같은 경우도 김부식 때문에 수도 천도를 안 하는 것이지 이 인종을 믿고 있었어요. 근데 이 인종이 결과적으로 이 김부식을 시켜서 묘청을 공격하다 보니까 묘청도 통수를 맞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서경천도 운동은 실패로 끝나고 개경에 있던 문벌 세력이 더 강화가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것이 나중에 무신 정권으로 또 이어지게 되죠. 천백삼십오 년에 일어났다 기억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여러분 천백칠십 년 무신정변입니다. 이 무신정변을 보통 계기로 고려 사회를 반으로 나눠요. 그래서 고려 전기, 고려 후기로 나누는데 어, 무신정변 천백칠십 년의 계기로 고려 전기와 후기로 나누게 됩니다. 고려 전기, 뭐 고려가 삼국을 통일한 구백삼십육 년으로 나눌 수도 있고요. 맨 처음이 구백십팔 년 왕건이 왕위를 이은 구백십팔 년 나눌 수도 있고, 고려 후기는 고려가 멸망한 천삼백구십이 년으로 보통 이야기를 하죠. 네, 이 무신정변이 어떻게 일어난 사건이냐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신들, 우리 싸움을 하는 이 무신들이 어, 정치적인 격변을 일으킨, 정치적인 반란을 일으킨 사건인데요. 이 계기는 아주 사소한 데서 원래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김돈중이라는 인물이 나타나고요. 정중부라는 인물이 나타납니다. 둘 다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니까 잘 기억하시고요. 이 김돈중은 김부식의 아들이고요. 당연히 문신이고요. 이 정중부는 무신입니다. 이 무신. 근데 이 김부식과 김돈중 같은 경우 품계가 굉장히 낮은 사람이었고요. 정중부는 품계가 정삼품의 상장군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김돈중이 정중부랑 이야기를 하다가 재밌다고 이 정중부의 수염을 그슬려 버린 겁니다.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있는데 여러분 머리 스타일이 멋있다고 누가 와가지고 여러분 머리에다가 불을 질러버려. 빡치죠. 그래서 이런 게 하나씩 누적이 된 거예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지가 아빠 잘났고 문신이라 그래도 어떻게 감히 대장군, 상장군에? 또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고구려, 고려에서는 이제 이렇게 병사랑 장군들이 이제 무술을 겨루는 대회가 있었는데 우리 이소옹이라는 대장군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 병사하고 싸우다가 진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할례라는, 할례 굉장히 무례하게 생겼죠. 이 할례라는 무-, 문신이 가가지고 이 이소옹의 싸대기를 때리면서 야, 니 대장군이라는 놈이 싸움도 못하냐, 꺼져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창피를 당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무신들이 약이 바짝 오른 거죠. 여기다가 플러스 이제 당시 이제 우리 고려 사회에서도 이제 이렇게 군인이나 관리들에게 돈을 월급을 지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건 당시에 이제 토지로 지급을 했었는데 뭐 지금처럼 여러분 뭐 계좌이체, 뭐 카카오뱅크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토지 줬는데 이 군인전이라는 거를 잘 제대로 지급을 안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회 문제가 발생을 했고요. 네, 이걸 계기로 이제 무신들이 단체로 힘을 모아가지고 문신들을 싹 쓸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무신 쟁변이 일어났고요. 어느 지역으로 군사들을 대동해가지고 문신들을 싹 다 모은 다음에 싹 다 죽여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무신이 나라를 다스리는 사건이 벌어나게 됩니다. 이 무신 집권자들의 이거 순서예요. 여러분 한번 뭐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이런 사람들이 있다 하고 볼까요? 뭐 이방, 뭐 정중부, 이 사람들은 초기고요. 이 사람들이 있었다가 이 정중부 같은 경우 굉장히 부패했어요. 이 정중부, 이 정중부죠. 이 정중부가 부패하니까 경대승이라는 청년 장군이 나타나서 정중부 세력을 다 쓸어버립니다. 이 경대승이 이끌었던 세력이 바로 도방이라는 친구들인데 이 도방이라는 친구들이 이 세력들을 다 쓸어버립니다.
네, 기존에 우리 무신들의 합자기구, 무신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기구가 중방이라고 있었어요. 우리 아치, 우리 병, 도병마사 식목도감 기억나나요? 우리 도병마사 같은 경우는 이름이 도병마사로 군사와 관련된 거긴 한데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문신들입니다. 문신들이 이거와 관련된 일을 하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장군들, 대장군, 상장군, 높은 상품 이상의 장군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걸 우리 중방이라고 하는데 이 중방에서 원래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의사결정을 했거든요. 이 경대승이 도방이라는 자기의 친위 세력을 이끌고 와서 얘네들을 쓸어버리고 뭔가 사회 안정을 맡게 되고요. 하지만 곧 이어 이의민이라는 친구가 나타나가지고 이 경대승이 죽고 나니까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 이의민은 경주 출신이고요. 굉장히 이제 가문이 안 좋은 노비 출신이었습니다. 천민 출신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사람이 최고의 정권 집권자가 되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도 바로 무신 정권의 사회 모습입니다. 사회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격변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런 사람도 이제 높은 지위에 올라가, 올라가게 되죠. 그러다가 이 이의민이 자꾸 사고를 쳐요. 예, 사, 자꾸 사고를 치고 이의민의 자식들이 특히 이제 아빠가 갑자기 벼락 출세를 하다 보니까 아빠 믿고 난리를 칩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 최충헌인 사람이 빡쳐서 반란을 일으켰고요. 이 사람도 역시 무신이었고 이 최충헌 이후로 최씨 집안에서 계속해서 정권을 장악하는 최씨 무신 정권이 약 육십 년간 이어지게 됩니다. 이 최충헌 시기에 네, 대해서는 우리 조금 이따 다시 보도록 하고요. 중요한 우리 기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최충헌 같은 경우는 이제 교정도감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요. 자기의 반란을 이제 일삼는 세력들을 교정한다라는 의미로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권력을 행사하기도 했고요. 이 교정도감 플러스 여러 가지 기관을 만드는데 어, 우리 앞서서 이제 도방 있죠, 도방. 이 도방 같은 경우도 이 경대승이 있어 만들었던 건데 자기를 호위하기 위해서 도방의 기능을 여러 가지 확대하게 됩니다. 그러나서 이 최충헌이 죽고 나서요, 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관련된 최우와 관련된 이야기는 여러분 선생님이 어, 드라마 관련된 사극 관련된 영상을 짧게 오 분짜리를 한 세 개 정도 올릴 테니까 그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최우가 무려 삼십 년간 집권하고요. 이때 이제 몽골과의 항쟁 기간이기도 하죠. 이 최우 같은 경우는 교정도감을 계속 운영하면서 별도로 야, 무신들이 공부를 잘하겠어요? 네, 글자도 못 읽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치라는 방이다. 그래서 정방이라는 걸 만들어서 여기서 정치를 하고요. 또 서방이라는 걸 만듭니다. 네, 서방. 네. 이거 서는 책서, 글서인데 도서관 할 때 그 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문신들을 등용을 해가지고 좀 나라를 제대로 일으켜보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신들이 이제 무식하다 보니까 좀 공부와 관련된 여러 가지 기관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최희까지 이어지다가 또 이렇게 세력이 변하게 됩니다.
네, 우리 최씨 정권에 대해서 조금만 더 깊이 보도록 하죠. 우리 과거 이제 무신이라는 거기에 주월리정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최후 역할을 했었고요. 최씨 정권의 무력적인 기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삼별초인데요. 원래 최우가 야별초라는 기관을 만듭니다. 이 야별초는 아까 교정도감이랑 비슷한데 밤에 별도로 어, 소집을 해가지고 이제 싸우는 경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밤에 이제 최후를 이제 공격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무신들이 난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야별초라는 기관을 만들어서 여기를 이제 점검을 하는 거죠. 일종의 경찰처럼. 이 야별초가 나중에 좌우로 나눠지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몽골로부터 몽골이랑 싸우다가 이제 도망온 군사들이 있어요. 그 군사들을 받아들여가지고 몽골과의 싸움에서 몽골에 항복하지 않고 신의를 지킨 병사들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 모아서 삼별초라고 칭했고, 이 삼별초가 이 최씨 정권이 최후의 기반이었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관련된 영상 보시고요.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최씨 정권 하에서 이렇게 정치가 계속되고 있지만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제 무신들은요, 우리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좀 굉장히 강압적인 통치를 했고요. 뭐 그렇게 뭐 문신들보다 더 뭐 잘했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 이거에 대해서 반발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난을 일으키게 돼요. 이제 먼저 하나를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볼게요. 망이 망소이의 난입니다. 이름이 좀 웃기죠? 망이 망소이의 뭐가 망했다는 거지? 우리 지금의 공주 지역, 옛날 백제가 있던 공주 명학소라는 곳이 있어요. 소, 여러분 소, 부곡향 뭐 이런 데는 특수행정구역입니다. 네, 이런 구역에 사는 사람들은 조금 신분이 농민 일반 백성들보다는 낮고 노비보다 위에 있는 좀 이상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었죠. 이 사람들은 좀 차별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망이 망소이 같은 사람들이 여기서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너무 세금을 여기서 많이 거두니까 이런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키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거 외에도 좀 중요한 사건이 바로 만적의 난입니다. 여러분 만적의 난은 뭐 이렇게 만적이 예, 이런 글자 고물의 정자죠. 고물의 정자를 주면서 노비들을 규합해서 최충헌에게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던 노비의 난인데 뭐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 해요. 이 관련해서는 여러분 정우쌤 힌트를 좀 자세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각 지역에서 옛날 우리 고구려가 통일하기 전에 있었던 고구려 백제 신라를 부흥시키고자 하는 여러 가지 운동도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가, 어, 가령 뭐 여기 김삼이, 효신 뭐 이런 친구들은 신라 부흥운동과 연결이 되고요. 그다음에서 뭐 이연년 뭐 이런 친구들 뭐 이런 친구들은 나중에 이제 백제 부흥운동과 연결이 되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서경에서 뭐 최강수의 난 뭐 이런 게 일어나는데 고구려의 부흥운동과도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려시대 때도 사회가 이제 불안정되고 백성들이 힘들어지면 과거 이제 삼국시대의 고구려 백제 신라를 부활시켜야 된다라는 의견이 다시 나타날 정도로 굉장히 아직 사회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게 되죠. 네, 넘어가서 요것만 기억하면 게임 끝. 뭐 그래서 무신정권 이렇게 있었고 민족몽이도 이렇게 일어났고 이자겸의 난이 일었고 네, 서경춘도운동이 이런 대립 상황에서 일어났다라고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이 왕후장상의 시 뭐지? 이건 여러분 그 정우쌤 힌트를 보시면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